할렐루야. 오늘 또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예수님의 생애를 돌아보면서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3장 22절로 30절 말씀을 통해서 좁은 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오늘 먼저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려고 하는데 제가 먼저 선창하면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가시는 도중에 하신 말씀이에요. 이 비유는요, 구원에 관한 비유인데 어떻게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를 우리에게 비유로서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시면서 말씀을 나누시던 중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주님, 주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면 이제 다시 부활하시고 그리고 천국이 임한다고 했는데 그때 몇 사람이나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까? 하고 물었어요. 참으로 야릇한 질문이에요. 이 질문은요, 다름 아닌 유대인들 중에 한 사람이 자기들만 구원받지 이방인 중에 있는 사람이 누가 구원받겠느냐? 이런 질문이에요. 더 쉽게 얘기하면요, 구원받는 것은 유대인들만이 구원받아야지 이방인들이 구원받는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상 야릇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직설적으로 대답하는 것을 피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대답했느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들어가기를 구해도 못 들어갈 자가 많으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이 말씀의 교훈이 과연 무엇이냐는 겁니다. 첫 번째 교훈은요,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은 하나밖에 없고요, 그 문은 매우 좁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에 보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 못 들어갈 자가 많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요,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에 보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으니라 그랬어요. 제가 어느 날 기도하는 중에 우리 주님이 어떤 것을 보여주시냐면요, 큰 도로를 보여줘요. 한 32차선 정도 되는가 봐요. 그 넓은 도로를 보여주면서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막 가는 것을 보여줬어요. 거기에는요, 별 사람들이 많아요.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가고 있어요. 그런데요, 저쪽에 조그만 오솔길 같은 조그만 길이 있었어요. 그 길에는요, 아무도 가지 않고 있었어요. 우리 주님이 어느 날 그것을 보여주면서, 윤 목사, 네가 가야 될 길이 이 길이야. 제가요, 한때는 잘 나갔거든요. 온갖 세상 것들을 다 봤어요, 제가. 헛되고 헛된 것들이었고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큰 길을 가고 있는 그 모습들이 전부 어느 곳에 마지막 골이 어디냐는 거예요. 그들이 가고 있는 마지막 골. 우리 주님이 그걸 가르쳐 주셨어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유대인들이라고 얻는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들이라고 못 얻는 것이 아니에요. 유대인들, 그들이 생각하기에 우리는 다 이방인이에요. 우리는 구원을 못 얻는다고 그랬어요. 얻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아니에요. 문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큰 길은 누구나 갈 수 있어요. 세상 길은 누구나 다 갈 수 있어요. 그러나 구원을 위해서는 좁은 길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멘. 세상에는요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그 중에요 쉽고 편한 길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고요, 그들이 가는 길은 너무나도 넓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길은요 들어가는 사람도 없고 문도 아주 좁아요. 쉽고 편한 길은요 육신이 쉽고 편할지 모르나 영혼이 피곤하고 아무런 영적 유연이나 능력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그 길은 지나고 보면 고생과 슬픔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좁은 길을 들어가려면 힘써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적을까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요, 길이 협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따르려면 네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아니하고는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한 것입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좁은 문, 좁은 길. 고생되고 힘들어도 그 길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길이라면 그 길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피곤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가는 길은 큰 길이 아닌 좁은 길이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교훈은요, 언젠가 닫혀질 그 문이 지금은 열려 있다는 겁니다. 언젠가 닫혀질 그 문이 지금은 열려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25절 말씀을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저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였습니다. 좁은 문은요, 찾지 아니하면 얻지 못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좁은 문은요, 어떤 문일까요? 구별의 문입니다. 좁은 문은요, 구원의 문이고 은혜의 문입니다. 그러나 이 좁은 문은요, 언제나 열려있지 않습니다. 한번 닫히면 열려지지 않는 문입니다. 거절의 문인 것입니다. 이 구원의 문이 닫히면 그 누구도 들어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문이 닫히기 전에 우리는 이 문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아직은 나이가 젊으니까, 나는 건강하니까, 우리 가족은 장수하는 가족이니까, 이런 이야기로 자꾸만 연기하지 마십시오. 지연시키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숨쉬는 인생의 호흡이 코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숨 쉰다고 여러분들의 인생이 끝까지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인생은요, 하나님이 언제 부르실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제가 어르신들을 여기서 모시는 사역을 지금 합니다. 어르신들이요, 누가 올지 몰라요. 그러나 그분들이 이곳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다면 저는 그 사역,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그 사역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사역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언제 부르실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긴장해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주님이 부르실 이 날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아직은 문이 열려 있지만은 언젠가는 닫혀질 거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문이 닫혀지기 전에 그 좁은 문에 들어가기 위해서 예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교훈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힘쓴다는 말은요, 무슨 말이냐면 헬라어 사전에서 보니까 ἀγωνίζομαι라고 말합니다. 영어로는 agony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의 뜻이 뭐냐면 고통, 고민, 괴로움, 고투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일이 우리 인생 살기에서 가장 중요한 일로 생각하라 이런 말이에요. 우리의 인생이 구원받는 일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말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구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요, 우리 주변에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 멀리하지 마라 이런 뜻이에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찾아 힘쓰라 이 말이에요. 아멘. 교회에 나올 때 여러분들의 심정이 어떤 심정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교회에 나오는 일은요, 기쁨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아침에 묵상하는 중에 성도들, 여기 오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중이에요. 이런 말씀을 줘요. 우리 성도들 조금만 발걸음을 빨리 움직이게 해달라. 무슨 말이냐면요, 예배 시간이 되었는데 성도들이 올 사람들이 안 오면요, 참으로 깝깝해요. 마음이 아파요. 그런데 목사인 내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 주님의 생각은 어떻게 했느냐는 거죠. 우리 주님은요, 찢어져요. 가슴이 찢어져요. 시간을 지키지 않는 그런 것보다는요, 시간을 지키는 일에 힘써야 돼요. 그것이 우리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주일 빠지지 마세요.
우리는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 주님이 기뻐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그게 우리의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힘쓰라는 것이 무엇이냐? 또 다른 표현을 한다면요, 우리는 성경 읽을 기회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 기회를 멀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루에 단 한 장이라도, 단 한 구절이라도 읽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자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다 있어요. 핸드폰에 드라마 바이블 앱 딱 받아보세요. 여러분, 하루에 8시간만 그냥 틀어놓고만 있어도요, 놀라지 마십시오. 8일이면 성경 일독할 수 있어요. 8일이면 일독해요. 일독해요. 그냥 틀어놓기만 하고 듣든 안 듣든 틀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께서 역사합니다. 들립니다. 그리고 예수 잘 믿는 성도들과 교제하는 그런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과 교제해야 돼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교제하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처럼 행동해요. 그리고 기도하는 기회, 전도하고 봉사하는 기회 열심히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문은요, 왜 좁다고 했을까요? 이 문이 좀 넓고 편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 문이 좁다고 한 까닭은 많은 사람들이 그 문을 믿으려고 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좁은 문, 그걸 믿으려고 하잖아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 삽니다. 예수 믿으면 살고 천당 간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믿으라고 하면 더 믿지를 않아요. 예수 믿고 천당 가야 되기 때문에 예수 믿으라고 하면 더 안 믿으려고 그래요. 더 마음을 닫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은요, 좁은 문인 것입니다. 이 문은요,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는 문이에요. 또 그 길을 따라가면 자기 욕심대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넓은 길, 그 길을 가면 자기가 하고 싶은 것, 자기가 찾고 싶은 것 다 찾을 수 있어요. 이 땅 가운데. 그러나 좁은 길, 그 협착된 좁은 길로 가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없고요. 찾고 싶은 거 찾지 못하고요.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지 못해요. 그러나 그 마지막 문은, 그 문을 들어가게 되면 영원한 천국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문을, 좁은 문을 통해야만 구원과 천국에 이를 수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의 생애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는 이 좁은 길을 통과하시고 영원한 천국 구원의 은총 가운데 그 놀라운 축복 가운데 다 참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